뿅. 뿅, 뿅. 와, 포인트 완전 쩔었어. 어. 라운드 삼십 거의 다 되겠다. 펀치. 이제 펀치도 약하다. 이십칠이나 돼서 라운드가. 자, 친구들이 다 생겨나길 기다리고. 얘는 다 중국 사람들이에요. 불쌍하죠? 불쌍한 것 같아. Max ammo다. Max ammo, max ammo. 저처럼 낭비 안 한 거 좋아요. 이 총으로는. 왜냐면 바닥이 다 미끄러워져서. 뿅. 어디 갔지? 와, 붙었네 너한테. 으엉. 예. 아, 못 가졌다. 아, 가지 말자. 음. 저 달까? 안 닿네. 빨리 없어져. 병벼라 병병병. 어? 좀비 붙은 줄 알았다 처음엔. 와, 살려줘. 제가 가장 좋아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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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고 했다. 좋아하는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하고 이 게임이에요. 오, 그러저저. <laughs> 마인크래프트, 블랙옵스 원, 블랙옵스 투 하고 월드 워. 어, 트레이아크가, 음, 이 만, 게임, 액티비전이랑 트레이아크가, 음, 이 게임 만들었거든요. 근데 모던 워페어 시리즈는 인피니티 워드가 만든 거죠. 제 생각에는 트레이아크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인, 막 모던 워페어는 무슨 막 데스 스트릭이라고 엄청나게 쓸데없는 게 있는데 그것 때문에, 음, 재미가 없고 그 게임이 데스 스트리크인가? 네. 그리고 네, 그런 것 때문에 그리고 음, 트레이아크가 이 블랙옵스 시리즈에서는 블랙옵스 월드 워, 블랙옵스 투에는 좀비가 있죠. 하지만 음, 죄송해요. 음, 인피니티 와드가 만든 게임 모던 와페어, 콜 오브 듀티 모던 와페어에서는 어, 좀비가 없죠. 스페셜 옵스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음, 좀비가 더 재밌어요. 스페셜 옵스보다 저는 제 생각에는. Insta-kill. 오케이.
Right in the kisser! You know, kissing is really disgusting.
<gasps> 내 친구가 안돼. 내 친구의 빨간 팔이 안돼. 내 친구가. 예.
Know who to blame if I get infected.
뿅.
Our fortitude is about to be tested once more.
<gasps> 동물들.
They traverse great distance in a single leap.
으아.
Superpowers.
안돼. 이거 두자. 터졌네, 안 맞았네. 이상하다.
Just so you know, so is
안돼. 어, 꺼졌다. 살았다. 위험해. 어디 갔지? 점프했네. 내 위로 점프했다. 에너지가 넘쳐나는 동물이네. 또 뭐하고 있는 거야 여기서? 방 거기 있던 어디 갔지? 아직도 두 방이다. 어어어. 아, 세 방인가? 나도 모르겠다. 끄자. 어. 후수. 이 라운드만 하고 그냥 끄죠 그냥. 라운드 삼십, 라운드 삼십. 가지고 또 어, 뿅, 뿅. 던지고 던지고 던지고. 어, 피해.
Made of only one man. There was a simpler way to convey this message.
아, 저게 뭐지? 인스타킬이다. 예이.
I shall
어, 갈 수가 없어.
Payback's a bitch. Just so you know, so
예. 자, 몇 마리 남겨야 되는데, 이 라운드에서 끝내려면은 이거 돈을 다 저 은행에다 넣어야 돼서. 꺼졌다. 어, 저 여기로 다 오게 해서. 오케이, 됐다.
I know who to blame if I get infected. I know who to blame if I get infected.
아직도 spawn하고 있나? spawn하네. 이런, 끝내려고 했더니. 이런 이런. 살려줘. 어.
Touch me, I touch you. Same rule as I have on the bus.
자, 끝났나? 제발 제발 제발.
Please touch me. So maybe don't touch me.
끝.
To you, several points to me.
끝.
Inequitable combination.
끝, 끝. 제발 끝. 저리가.
I know who to blame.
카펜터.
It was much like negative four five nine point six seven degrees Fahrenheit. Touch me, I touch you. Same rule as I have on the bus.
끝내자.
Please touch me. So maybe don't touch me.
아니, 쟤 뛰어, 뛰어네. 쟤 끝날 거고요, 여기서. 아, 이 돈만 넣자, 좀. 기어다니게 만들 수가 없네. 저리가.
That's a bitch. Just so you know, so it's
어, 다 넣기엔 불가능할 것 같아. 난 끝까지 이거 넣을 거야.
여기서 끝날 것 같아요. 좀 시간을 벌자 이걸로. 아, 무릎 다 들어 가져가 버렸네. 이거 좀 넣자고. 으아, 난 늘려고 노력했단 말이다. 욜로. 네, 재밌었고요. 그럼 나중에 봐요. 흠.